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헤리티지 조지아 성경의 부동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새로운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어떤 코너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저는요, 메트로 아틀란타를 중심으로 또 사바나 조지아까지 어, 주택과 상업용 부동산 건물 거래를 하고 있는 부동산 에이전트이고요. 또 개인적으로 저에게 알고 싶은 내용들이나 부동산 정보를 어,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올해부터는 어, 준비를 해서 손님들에게 유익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려고 하고 오늘 첫 시간으로 사바나 조지아에 대해서 특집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네, 사바나 조지아, 미국에서 아주 핫한 동네죠.
네.
<laughs> 그 지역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사바나 조지아는 미국 동남부 해안 근처 체럼 카운티에 위치한 항구 도시이고요. 천칠백삼십삼 년 영국의 이민자들과 함께 세워졌습니다. 또 그 도시에 가면은 역사적 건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조지아에서 가장 멋진 관광 도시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하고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영화의 배경이 된 도시이기도 합니다. 대서양 항구에 위치한 지리적 특성상 영국과의 무역항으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항구 도시이기도 하고 큰 컨테이너 터미널을 통해서 미국 동남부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사바나가 어, 바닷가라서 그런데 좀 기후는 좀 어때요?
네. 네, 이제 동남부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겨울은 따뜻해요.
네.
온화하고 이제 여름은 좀 덥고 습하죠.
음. 아,
때로는 이제 천둥 번개도 치고 이런 어, 날씨 기후를 아열대 기후라고 합니다.
네. 네. 오케이, 그럼 사바나 지역의 교통은 좀 어때요?
네, 사바나 힐튼 헤드라는 국제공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항공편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버스나 기차 포함해서 대중교통도 계속 발전하고 있고 또한 도로교통도 잘 연결되어 있는데요. 유에스 하이웨이 남북 노선인 유에스 세븐틴과 또 유에스 팔십 번을 사용해서 텍사스로 지나가고 Interstate Highway로는 미국 동부를 중단하는 아이 구십오 번과 조지아 중부를 연결한 아이 식스틴이 있는데요. 현대자동차가 개발하고 있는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 부지가 아이 십육 번 고속도로와 유에스 이백팔십 번 도로가 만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interstate라는 그 약자가 I를 사용해서 어, 알려드렸는데요. 십육 번은 이제 짝수잖아요.
네.
짝수일 경우에는 어, 동쪽과 서쪽을 연결하고 아이 구십오 번은 이제 홀수기 때문에 북쪽과 남쪽을 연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 사바나가 이제 항구 도시로 유명한데 뭐 어떤 좀 특징 같은 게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사바나 항구는 미국 최대 규모의 단일 컨테이너 터미널이고요.
네. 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세 번째로 큰 항구인데요. 조지아 항만청에서 운영하고 현대적인 심해 터미널, 오션 터미널과 가든 시티 터미널이 있습니다. 교통이 아틀란타, 올랜도, 샬롯에서 차로 네 시간 정도 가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미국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인구와 산업이 사바나 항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아주 중요한 도시로 계속 발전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현대자동차 전기공장 부지 근처에 부동산 현황이 어때요?
네.
이제 주거용부터 좀 얘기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기차 공장 착공식이 이제 시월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는데요.
네.
그 이후에 이제 기업들이나 또 투자자들이 많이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어, 공장 가동을 위해서 지금 팔천백 명 이상 인원이 필요하고 또 앞으로 팔 년간에 걸쳐서 만 칠천 명 이상 직원을 채용해야 하기 때문에 직원들이 거주해야 될 집이 먼저 필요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회사에서 이제 집을 사서 이제 직원이 사시게 되는, 한 가족이 사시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직원이 이십 명 되는 회사를 예를 들어 보면 방마다 직원 한 명씩 거주할 수 있게 해서 한 네 채, 다섯 채를 구입해서 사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계속 이제 새 집들 많이 사시게 되는데요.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서두르셔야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작년 이제 초에 사신 분들이 올해 가셔가지고 깜짝 놀라세요.
네.
오만 불, 십만 불 차이도 나는 것도 있어요.
벌써요.
네.
작년에 우리 사장님 회사에서는 한 몇 채 정도 이렇게 거래를 하셨어요?
네. 헤리티지 조지아 부동산에서는 작년에 사바나만 사십 채 이상 거래를 하였습니다.
네. 네. 와, 그럼 지금도 이제 계속 막 클로징이 안 돼서 그렇지 계속 진행 중이겠네요?
네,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거기 지역에 집을 사실 분들에게 뭐 어떤 꿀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꼭 이제 사바나 지역의 현지 마켓에 대해서 잘 아는 부동산 에이전트를 함께 동행해서 꼭 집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이제 구매 계획을 장 상담해서 내가 거주용으로 사야 되는지 아니면 투자용으로 사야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서, 거기가 투자용이 가능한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거든요.
네. 네.
그걸 꼭 확인하시고 샀으면 좋겠고, 또 특이한 점은 사바나의 이제 새집 builder들이 gutter를 포함을 안 해줘요.
걸어.
네. 네.
어, 예, 예.
지붕에 이제 비가 오면 물이 거기에 이렇게 고여서 어, downspout으로 물이 이제 땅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하는 시스템인데요.
그쵸. 네.
그거를 builder가 안 해주고 바이어님이 closing하고 나서 add 하셔야 됩니다.
네. 아, 또 그런 문제도 있구나.
네.
조자, 우리 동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포함되어 있죠.
네, builder가 다 포함해주죠.
네. 그럼 이제 그 마, 넓고 넓은 사바나 지역에서 이제 주거용으로 어, 살고 싶으면은 좀 추천하는 지역이 있나요?
음, 네, 먼저 이천일 년부터 발전된 어, 지금까지도 계속 그 단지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개발되고 있는 사바나 쿼터스입니다.
음,
그래서 아이 십육 번과 구십오 번이 만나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네.
여섯 개 이상 builder가 지금 새 집을 계속 짓고 있습니다.
음,
또 작게는 천사백 square footage 되는 townhome들이 있고, 또 이천에서 삼천 되는 단층집, 이층집들이 뭐 삼십만 불대에서부터 칠십만 불대 이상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그러면 투자용 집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기차 공장 부지 근처?
네.
그쪽이 좀 더 적합하겠죠?
네, 사바나 쿼터스도 거리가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가까워요.
그 지역이, 예. 아, 얼마 그렇게 가깝네요.
네.
그래도 뭐 혹시 또 더 추천해 줄 만한 지역이 있어요?
네, 일단 풀러하고 지금 블루밍데일 그쪽이 계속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이제 commercial 쪽은 어떤가요?
Commercial property에 대한 뜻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보통 이제 카페나 뭐 liquor store 이런 것들은 비즈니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property가 포함이 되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상업용 건물이 포함된 오피스 건물이나 창고, warehouse, 또 쇼핑몰 등을 이제 commercial property라고 하는데요.
네. 네.
지금 현재 이제 한국에서 오시는 기업들이 이제 문의가 와요. 리스를 먼저 하고 싶다. 모르니까. 그럼 리스를 회사 이름으로 할 때 여기 미국 조지아에서 회사를 설립하시고 아직 income이 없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tax 보고된 기록이 없거나 짧을 경우에는 guarantor를 요구합니다. Landlord 입장에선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guarantor 개인 음, 이제 회사가 디폴트가 났을 때 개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guarantor를 선정하고 landlord 입장에서 리스 계약서를 쓰기 때문에 이제 맨 처음에 조금 그런 부분들을 놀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그거는 저희가 change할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제가 여기 아틀란타 여기 조지아에 한 이십 년 정도 살아왔는데 저희가 원래 좀 남쪽에 위치해 있었잖아요.
네. 네.
이 한인타운이.
네. 네.
그러면서 여기 둘루스라는 지역에 이제 H마트라는 큰 게 들어오면서 다 북상을 해버렸잖아요, 거의.
음. 네.
어때요? 사바나 지역은 그렇게 큰 마켓이 들어올 만한 이렇게 부지가 있을까요?
어, 지금 현재 어, 쇼핑몰들이 나와 있는 데를 이제 한인 마켓 하시는 분들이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네. 음. 네.
아니면 build to suit이라고 그러는데요. 땅을 사서 지어가지고 들어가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한인 마켓은 없습니다.
그렇죠.
있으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 지금 한국 K-food가 굉장히 유명, 유행하다 보니까 미국 사람들도 좋아하니까 네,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데 한국 식당은 한 몇 개 있다고 들었어요. 그죠?
네, 한 세네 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 commercial 빌딩 가격대는 이제 한 어떻게 돼요?
Commercial building square footage 이제 warehouse를 예를 들으면 square footage당 warehouse 리스일 경우에는요, 어, 팔 불 오십에서 십일 불 정도의 거래가 되는 게 많고요.
네.
또 사는 것은 square footage당 백이십오 불에서 이백오십 불 정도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적을 경우에는 좀 오래되고 낡은 건물이 될 수 있겠고요.
네.
좀 비쌀수록 관리가 잘 되고 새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또 오피스 리스는 square footage당 십육 불에서 삼십구 불 사이가 많고요. 또 쇼핑몰이나 상가의 경우에는 리스 가격이죠. square footage당 이십 불에서 사십오 불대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세입자가 tax나 insurance, 관리비 등 건물 유지 비용을 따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돈만 있으면 빈 땅에 하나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가격이 싸지 않습니다.
돈이 많으면.
네, 네네네, <laughs> 맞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사바나에 이제 정말 투자 가치가 있을까요? 사는데?
음, 제 생각에는 지금 한국 식당도 많이 들어가시려고 문의가 오시고요.
어.
빵집이나 뭐 여러 가지 카페 같은 것도 생각하시고 계시는 분들 계시고, 퍼러스에 큰 코스코도 있고요.
네. 그쵸.
쇼핑몰 뭐 메이시도 있고, 그다음에 큰 슈퍼마켓 식당들이 다 있는데요. 아직 한인 상권은 그렇게 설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작년보다 집이 벌써 오만 불에서 십만 불이 올랐잖아요.
네.
그럼 앞으로 계속 직원들 때문에 회사들이 많이 들어가면 그 사람이 거주해야 될 집이 벌써 욕구는 많은데 수요가 많지 않다 보니까 가격은 계속 오를 것 같고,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투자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사바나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네, 이제 사바나 조지아가 운전해서 메트로 아틀란타에서 네 시간 정도 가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어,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면 상세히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사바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갑니다.
아, 다음에는 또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